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협찬받은 제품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게 제가 써보니까 진짜 사용감이 너무 좋아서 강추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요새 운동 같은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피부가 잘 뭉치거든요. 특히 어깨라던가 다리 쪽이 뭉쳐가지고 근육 마사지가 절실한데, 그래서 이 근육 마사지 할 때 딱 필요한 마사지 젤을 소개하려고 해요. 이 마사지 젤은요, 피부가 건조한 곳에 발라도 좋고요. 또는 여성분들 예민한 이 소중한 부위, 생리컵 같은 거 끼울 때요, 너무 뻑뻑하면서 안 들어가니까 마사지 젤을 발라주고 생리컵을 삽입하면 쉽게 들어가거든요.
또는 남성분들 면도할 때 마사지 젤을 발라도 좋답니다.
그래서 이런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여러분, 좋은 마사지 고르는 기준은요, 일단 피부에 바르는 거니까 몸에 안전한 성분인가 체크를 해야죠.
젤
그리고 물로 씻었을 때 잘 씻기는가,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는 글리세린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가도 체크하고요. 약산성 제품인가를 체크해야 하는데, 이 모든 걸 충족하는 마사지 젤, 바로 짠! 오르티크 마사지 젤이에요. 자, 일단 단상자가 너무 예쁘죠? 제가 언박싱부터 사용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연핑크핑크한 느낌의 오르티크 마사지 젤. 단상자가 너무 러블리하고 로맨틱하죠? 단상자에 그려진 로고가 남녀의 손깍지 낀 모습. 뭔가 로맨틱한데 금박으로 그려져 있어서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연인템, 부부템, 커플템으로도 좋아 보이네요. 자, 옆에 보시면은 우아한 로즈향, 피부 저자극 테스트 완료, 약산성 피에이치라고 적혀있네요. 뒷면의 바코드에도 꽃그림이 그려져 있네요. 뭔가 디테일이 느껴지죠? 자, 이 제품 얼마나 순하고 사용감이 좋은지 제가 한번 직접 발라볼게요. 자, 일단 처음 느껴지는 은은한 장미향이 굉장히 힐링되고요. 아주 기분 좋은 향이 나네요. 자, 이렇게 약간 점액질처럼 점성도 느껴지고요. 다른 제품들은 무향이라고 해도 그 특유의 화학 냄새 같은 게 살짝은 있거든요. 또는 뭐 톡 쏘는 듯한 저렴한 라벤더 향이 나기도 하는데, 이거는 로맨틱한 정말 여자들이 좋아하는 꽃향기 느낌이에요. 오르티크만의 시그니처 향이겠죠? 그리고 천연 향료라서 그런가 향이 굉장히 풍부하면서 유효 성분을 그대로 보존한 일 차 추출의 장미를 사용해서 굉장히 고급진 향이 나요. 자, 이렇게 맑고 투명한 제형인데 약간의 점도가 느껴져요. 약간 살짝 미끌미끌한데 이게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요. 끈적임도 없고요. 꾸덕거리지 않고요. 피부에 발랐을 때요, 가볍고 산뜻하게 잘 발리고요. 흡수도 빠르게 잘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 뭉친 근육 마사지 할 때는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건조함을 유발할 수 있는 글리세린도 들어가지 않았고 정말 너무 촉촉해요. 와, 이 촉감이 진짜 너무 좋네요. 흡수도 잘 되면서 성분도 좋으니까 굳이 씻어내지 말고요. 그냥 다 흡수시키면 되고요. 마사지할 때도 좋지만은 관계할 때 부담 없이 쓸 수 있고요. 특히 여성의 Y존과 유사한 산도를 유지해주기 때문에 관계할 때 질염에 걸릴 위험 부담이 적어질 수 있겠죠. 아, 이렇게 근육 뭉친 곳을 다 마사지해주니까 정말 피로가 싹 풀리는 느낌이네요. 성분이 정말 너무 순하고 내 몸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성분들, 글리세린, 실리콘, 조합 향료, 계면활성제, 파라벤 성분들이 들어가 있지 않았어요. 유해할 수 있는 성분은 과감하게 빼고 좋은 것만 채웠고요. 물론 성분은 굉장히 순해서 사용하는데 부담이 없지만은 임산부님들은 좀 특수한 상황일 수 있으니까 이 젤은 사용하지 않는 걸 체크해 두시고요. 저는 임산부가 아니라서 마음껏 팍팍 쓰고 있답니다. 이게 대용량이라서 부담도 없고 가성비도 좋고요. 수용성이라서 물에도 아주 말끔하게 잘 씻겨요. 찐득임 없이 아주 산뜻하게 개운하게 잘 씻기네요. 인체 적용시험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피부 반응도 영 점 영영으로 저자극 제품군으로 판정이 됐고요. 믿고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자, 그리고 오르티크에서 또 특별한 제품을 하나 더 보내주셨어요. 이게 두 개를 구매하면은 득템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바로 오르티크 무드 빔이거든요.
이렇게 건전지 세 개를 끼우고 이 작은 칩이 꽂혀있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만 누르면은 짜잔! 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장미꽃 가득한 정원이 로맨틱하게 펼쳐지네요. 연인끼리 부부끼리 분위기 내고 싶을 때 불 다 끄고 요것만 딱 키면은 너무 로맨틱하게 무드 잡기 좋고요. 사랑을 나눌 때에도 빠질 수 없는 오르티크 마사지 젤과 함께하면 더 좋겠죠? 향도 좋고 너무 촉촉하고 촉촉함이 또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서 더 기분 좋은 마사지 젤이고요. 여러분, 이 제품 너무너무 강추드릴게요. 완전 만족도 별 다섯 개.